죄송해요. 진짜 이게 끊겨가지고 이 편으로 찍도록 하겠습니다. 이 편으로. 대신, 대신 이 편으로 찍을게요. 이 편. 네, 이렇게 꺼내왔는데 진짜 촉감 짱 좋아요. 헐. 잠깐 전화 와서 꺼졌거든요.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좀 물처럼 돼서 좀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이거 있잖아요. 좀 만지다고 좀 점토처럼 될 수도 있, 점토처럼 되진 않는데 만약에 좀 더 묽게 하고 싶은 분들은 이렇게 더 물 넣으시면 안 돼요. 안 돼요. <laughs> 넣으시면 진짜 여러분들 이거 망칩니다. 잠시만요. 제가 이거를 좀 다루도록 하겠습니다. 잘. 어머. 어머나, 어떡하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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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하니. 이거 너무 또 주물락 주물락 거리시면 저처럼 이렇게 손에 좀 묻으니까 살짝씩만 이렇게 해주세요. 잠시만요. 아, 아 너무 또 주물락 거렸어. 어. 잠시만요. 이걸 좀 닦도록 하겠습니다. 손을. 이거를, 아, 망했다, 망했다, 망했다. 내 손 어떡해. 아하하하. 근데 지금 핸드폰까지. 아, 뭔, 이게 뭔 난리야. 아, 지정지정 할 수도 없고 진짜. 네. 네, 이렇게 물도 너무 많이 넣으시면 저처럼 이렇게 되니까요. 그래서 제가 물을 많이 넣지 말라고 하시는 거니까 물 많이 넣지 마세요. 네, 그럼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빠이.